지난 4월 15일 SBS 플러스와 2채널 솔로라서에서 방송된 한 장면이 언론과 팬들 사이에 파장을 일으켰다. 오랜 시간 동안 조용하고 내향적인 이미지로 그려졌던 배우 이수경이 예상치 못한 고백을 내놓으며 메이트와의 은밀한 동거 문제로 불붙은 논란의 중심에 섰다. 방송 마지막 예고편에서 이수경은 평소와 달리 화려하게 메이크업을 하고 세련된 옷차림으로 등장하며 내가 이번에 메이트를 만났는데 둘이 같이 살아야 하나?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라는 발언으로 충격을 안겨주었다. 이전까지 이수경은 집에서의 안락한 생활과 자신만의 공간을 소중히 여기는 집순이 이미지로 꾸준히 사랑받아왔다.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보여준 모습은 전혀 다른 그녀의 모습을 암시하며 그간 공적인 이미지와 사생활 사이의 큰 간극을 드러냈다. 팬들과 언론은 이 평소 조용한 이미지를 갑작스레 바꾸어버린 이수경의 발언에 대해 은밀한 동거, 비밀스러운 메이트와의 사생활, 그리고 내부 고백 등 상상을 초월하는 단어들을 내뱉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방송 당시의 화면은 한편의 드라마처럼 생생하게 펼쳐졌다. 화면 속 이수경은 마치 한편의 영화 주인공처럼 카메라 렌즈를 똑바로 응시하며 고요하지만 날카로운 눈빛으로 시청자들에게 다가갔다. 그녀가 직접 언급한 메이트라는 단어는 단순한 동료나 친구 이상의 의미를 내포한 듯 보였고, 그 단어 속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감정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 그리고 동시에 불안감이 교차하는 복잡한 심리가 담겨 있었다. 더욱이 이번 발언은 방송 전반에 걸쳐 나타난 여러가지 단서들과 연결되면서 더욱 복잡하게 전개되었다. 예고편 중 등장한 배우 오윤아의 에피소드, 19살 8달 장애 아들 미니와의 데이트 장면은 이례적인 가족 구성과 일상 속의 예기치 않은 상황을 생생하게 그려냈다. 한편 미니가 갑자기 편의점으로 향하는 모습과 오윤아가 아들을 걱정하며 뒤쫓는 장면은 단순한 가족 드라마 이상의 충격적인 서사를 암시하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이수경의 발언은 방송 내내 이어진 다양한 소소한 이벤트와 뒤섞여 단순한 동거 고백이 아니라 삶 그 자체에 대한 중대한 질문으로 번져나갔다. 혹시 이게 시작일까? 비밀 연애의 새로운 국면인가? 라는 질문들이 팬들의 머릿속을 맴돌았고 그녀의 발언 한마디 한마디는 논란과 관심의 불씨를 지피기에 충분했다.
방송 이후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는 마치 화산처럼 폭발하며 각양각색의 반응이 쏟아졌다. 일부 네티즌은 이수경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며 진정한 사랑의 표현으로 해석하였고, 다른 일부는 그녀의 사생활에 과도하게 개입한 언론 보도와 추측을 경계해야 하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다. 기자들은 이수경이 동료인 박성웅과 김하리 등 가까운 지인들을 초청하는 등 평소 보였던 자신만의 아늑한 집에서의 생활과 달리 메이트와의 동거 계획에 대해 어떤 내막이 있는지 심층 분석에 돌입했다. 특히 박성웅은 한 인터뷰에서 처음에는 단순한 동료 관계였으나 시간이 지나며 점차 달라진 감정이 생긴 것이라며 예상치 못한 이수경의 모습에 대해 언급한 바 있다. 이로 미루어 보아 이번 고백은 단순한 동거 논란을 넘어 두 사람 사이에 쌓인 깊은 감정과 관계의 진화를 암시하는 신호일지도 모른다. 한편 이수경의 팬들 역시 놀라움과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동안 그녀의 조용한 이미지를 믿어왔는데 이번 고백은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충격적이다라는 반응과 함께 사생활은 개인의 문제지만 공인으로서의 태도가 궁금하다는 의견도 다수 확인되고 있다. 이러한 반응은 이수경이 방송을 통해 보여준 모습이 단순히 논란을 불러일으키는 정도를 넘어 그녀의 인생과 커리어에 대한 대대적인 재조명을 요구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또한 이번 사건은 한국 연예계 내에서 동거와 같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수용되고 있는지를 반영하는 중요한 사례로도 주목받고 있다. 과거에는 사회적 통념에 크게 어긋나는 것으로 여겨졌던 동거가 이제는 점차 개방적인 시각에서 바라보게 된 시점에서 이수경의 발언은 그 자체로 사회적 대화를 촉발할 가능성이 높다. 전문가들은 연예계 내부에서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곧 전체 사회에서도 새로운 형태의 사랑과 가족을 인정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분석을 내놓으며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친 가치관의 변화에 대한 논의를 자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화면 속 이수경의 모습은 이전과 다르게 확연한 변화를 보여주었다. 그녀는 평소 집에서 조용히 지내던 모습과는 달리 자신감을 내뿜으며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카메라 앞에서 때로는 미소를, 때로는 진지한 눈빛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모습은 그동안 감춰왔던 내면의 열망과 고뇌가 담겨있는 듯 보였다. 그 순간 시청자들은 그녀의 한마디 한마디에서 단순한 동거 논란 이상의 무언가, 곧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진솔한 고백을 느낄 수 있었다. 이수경의 이번 고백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그리고 실제로 동거라는 선택이 그녀와 메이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여전히 미지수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점은 이번 방송이 단순한 연예계 이슈를 넘어서 개인의 자유와 사랑의 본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는 사실이다. 이수경의 용기 있는 고백과 그에 따른 파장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어질 것이며 팬들과 사회 각계각층은 이번 사건을 계기로 새로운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모색하게 될 것으로 보인다. 현재 관련된 추가 정보와 후속 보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 이수경과 메이트의 관계, 그리고 이들이 선택할 미래의 삶에 대한 관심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앞으로 전개될 심도 있는 분석과 다양한 관점의 인터뷰가 어떤 결말을 가져올지 그 진행 상황을 지켜보는 이들의 눈빛은 이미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이번 방송은 단 한순간의 충격적인 발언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수경이 보여준 변화는 그동안 은밀하게 감춰왔던 내면의 이야기가 드러나는 순간이었으며 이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걸쳐 새로운 담론을 형성할 기폭제가 될 전망이다. 앞으로 밝혀질 숨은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는 이수경의 다음 행보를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다.